안녕하십니까. 대전 대신고등학교 교사 신용운입니다.
네, 교사 신형철입니다.
오늘은 대전 대신고등학교의 대입 결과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최근 육 년간 대전 대신고등학교 대입 결과입니다. 두 번째는 대학별 합격 내신 등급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대신고의 학종 성공 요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입학 결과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 데이터를 볼 때는 단순히 숫자, 사람 수로만 판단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오해할 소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점들을 고려하면서 확인해야 될까요?
어, 네, 첫째로 정시와 수시의 비율입니다. 어, 학교에서 주력으로 하는 전형이 무엇인지, 어, 즉 수시와 정시, 어, 수시 중에서도 학생부 종합전형을 대비할 수 있는 학교인지를 어, 확인해야 됩니다.
네.
어, 우리 학교 재학생들은 정시보다 수시, 어, 그 중에서도 학생부 종합전형 숫자가 압도적으로 많은 편입니다.
네.
네, 두 번째는 합격자 숫자에 졸업생이 얼마나 포함된 것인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어, 일반적으로는 수시는 재학생 전형, 정시는 재학생에 유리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따라서 합격자가 재수생인지 또는 재학생인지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네, 저희는 이 숫자를 따로 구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셋째로 중복 합격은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해야 됩니다. 어, 저희가 보여드릴, 보여드릴 숫자는 중복 합격을 포함한 숫자입니다. 어, 하지만 광역 단위 자사고 중 진학률이 전국 이 위로 매우 높은 점을 고려할 때 중복 합격 숫자는 낮습니다.
네, 그만큼 대신고 학생들이 재수를 거의 안 한다는 뜻으로 볼 수도 있겠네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소위 명문대라고 불리는 S대, 의대 등 소수 대학만을 확인하는 우를 범하는 겁니다. 어, 작년 대전 소재 사십오 개 고등학교에서 배출한 서울대 합격자 수는 육십오 명입니다. 어, 평균 영 명에서 두 명 정도가 합격하는 것인데요. 어, 저희 고등학교를 예로 들면 올해 기준 다섯 명이 합격해서 위 학생들을 제외하면 삼백사십오 명의 학생이 남습니다. 어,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있으니 각자의 위치에서, 즉 상위권, 중위권, 하위권 모든 학생들의 대입 실적을 살펴봐야 됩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추-, 고등학교 입학 실적까지 고려해야 됩니다. 어, 대전 대신고등학교는 고일 삼월 모의고사 기준으로 일반계 고등학교와 비슷한, 어, 유사한 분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입학한 학생들의 성적 대비 대입 실적은 비교 불가입니다.
네, 분석을 통해 소위 가성비를 따져볼 필요가 있겠군요. 그리고 우리 학교의 육 년간 입시 결과를 정리해 주시겠어요?
네, 어, 우리 학교의 최근 육 년간, 어, 입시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표를 보시면서 말씀드릴 텐데요. 가장 왼쪽에 있는, 어, 이천십오 년 졸업은 일반고 실적입니다. 어, 사십일 회부터가 자사고였습니다. 어, 가장 왼쪽에 있는 일반고에는 빈칸이 좀 많은 편인데요. 네, 합격자가 없는 것이 아니고 조사를 안 했던 상황입니다. 어, 그 당시에는 서연고, 의치한, 과기원, 충남대, 어, 이렇게만 관심이 많았었거든요.
음.
네, 어, 일반고 때부터 지금까지 일부 차이는 있으나 매년 우수한 결과를 보이고 있었고요. 어, 다양한 대학 합격자들이 점점 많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특히, 어, 네, 서울대, 과기원, 한양대, 중앙대 매우 많은 압도적인 숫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학종 시스템이 이렇게 쉽게 갖춰지는 것이 아니거든요. 어, 학교의 모든 선생님들이 한마음으로, 어, 한뜻으로 열정과 사랑을 쏟으셔야 가능한 제도이기도 합니다. 선생님들의 경험이나 노하우도 더 쌓이고 있고, 어, 학교의 학종 시스템도 더 안정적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실제로 이런 우수한 결과를 아는 사람들, 정보가 빠른 학생, 학부모님들이 어, 이것을 미리 알고 입학 자원도 굉장히 우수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순히 앉아서 수동적으로 공부하기보다는 음, 주도적으로 적극적으로 동아리 활동, 진로 활동, 학업 활동을 어, 내실 있게 하고 싶은 학생들이 많이 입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우수한 결과를 보이는 경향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네, 어, 이어서 다음 그 열 개 대학 제외하고요. 의치한, 과기원 제외하고, 어, 주요 대학들을 보시면요. 어, 열 개 대학 못지않게 합격자가 매우 많다는 점, 그리고 전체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다는 점이 돋보입니다.
네, 부모님 세대나 혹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러한 대학들을 조금 뭐 어렵지 않게 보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 수능 기준으로 전체 삼 등급 정도는 받아야, 어, 받, 받더라도 합격, 합격하기 힘든 대학이기도 합니다. 어, 높은 성적의 학생들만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어, 성적에 상관없이 모든 학생들이 이런 본인의 진로를 위해서 비교과, 교과 활동에 열정을 쏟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중학생들도 공부만 잘해서는 이런 원하는 대학에 가기 힘들다는 점 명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입학 결과 중에 특이할 만한 사항 있을까요?
아, 네. 어, 데이터를 정리하다가 네, 매우 인상적이어서 정리한 자료가 있는데요. 네, 다음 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대전 소재 사십오 개 모든 고등학교와 그리고 대전 열세 개 고등학교, 그리고 대전 대신고를 비교한 표입니다. 어, 열세 개 고등학교는, 어, 우리가 대학교를 그래도 잘 보낸다고 소문이 난 학교인데요. 어, 사십오 개 학교에서 서울대는 육십오 건, 어, 열세 개 고등학교는 삼십 건, 그리고 대전 대신고는 그 중에서도 다섯 건을, 어, 갖고 있습니다. 또한 과기원 계열은 팔십이 건, 오십오 건, 스물다섯 건, 네, 이렇게 되고, 네, 한양대는 네, 전체 구십 건, 삼십구 건, 열네 건인데요. 저기 지금, 어, 괄호 안에 있는 숫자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합격한 숫자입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만 따져보면 사십오 개 고등학교에서 오십일 명, 열세 개 고등학교에서 스물여덟 명, 대전 대신고에서는 열네 명을 모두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합격시킨 바 있습니다. 네, 그 밑에 대학들도 네, 비슷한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매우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학생부 종합전형 합격자의 비율을 따져본다면, 어, 대신고의 어, 우수성을 역시나 확인할 수 있는 결과였습니다.
네, 정말 실적이 놀라울 정도인데요. 선생님 혹시 실제로 대학교 입학사정관님들을 만나보셨을 때 혹시 인상 깊었던 그런 대화가 있었을까요?
네, 서울대학교 입사관을 만났을 때요, 어, 학교 시스템의 우수성을 인정한다라는 얘기가 인상적이었고요. 또 과기원 입사관님을 만났을 때는 어, 과기원은 수학이나 과학의 기본 역량을 갖추고 있으면서 그리고 본인의 자리에서 주도적, 적극적으로 생활하는 학생을 선호한다.
음, 음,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대신고의 합격자 수가 많았다라는 얘기를 어, 받은, 어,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아, 또한 최근에 어, 학교에 방문했던 한양대 입사관님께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메인 전형으로 생각하는 어, 본교, 본대학과 대전 대신고는 어, 궁합이 잘 맞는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었고요.
네. 음,
마지막으로 아주대학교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합격한 인원으로 따졌을 때 대전 대신고등학교가 전국 일 위였다라는 얘기를 남기고 갔습니다.
네.
네, 심지어 아주대와 같은 재단에 있는 고등학교조차도 네, 우리보다 조금 덜 보냈다라는 얘기를 추가로 하고 가셨습니다.
음, 아, 예, 아주 인상 깊었던 이야기인데요. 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어, 대학별 합격 인원을 저희가 내신 구간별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일단 등급별 인원표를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어, 대학교, 어, 고등학교 일반 과목 같은 경우에는, 어, 내신 등급이 상대평가로, 어, 받게 되는데, 일단은 일 등급 같은 경우에는, 어, 상위 사 퍼센트 학생들이 일 등급을 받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삼 등급 학생은 누적 비율 이십삼 퍼센트까지 학생들을 삼 등급으로 이렇게 받게 된다고 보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 삼백이십 명 기준으로 봤을 때 예를 들어 일 등급대다라고 소위 이제 이야기한다면은 전교 등수 일 등부터 팔 등까지 학생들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만약에 삼 등급대다라고 한다면은 전교 등수 삼십칠 등부터 팔십구 등 정도라고 보시면은, 어, 이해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방금 내신 등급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네, 지금 보시는 표에 보면 그래서 일부터 구까지 써있는 숫자들이 각각의 내신을 의미합니다. 어, 삼 학년 동안 거의 삼십 개에서 사십 개 과목을 평균 냈던 그 등급을 마-, 말하는 거고요. 어, 서울에 있는 대학별로 우리 학교 학생들의 합격자와 불합격자를 표시해 놓은 표입니다. 어, 빨간색 동그라미가 합격자가 되겠고요. 어, 검은색 X 표시가 불합격자가 되겠습니다. 어, 서울대학교는 일 등급에서 이 등급 사이의 학생들이 오히려 균등하게 분포되어 있는 게 있었고요. 연세대학교도 어, 이 등급 초반까지 합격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어, 고려대학교도 삼 등급 또는 삼 등급 중반까지도 합격한 사례가 있었고요. 어, 서강대나 성균관대는 좀 조밀하게 뭉쳐있는데 이 등급 전후에서 합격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어, 한양대는 매우 특이한 사례인데요. 삼 등급 초중반까지는 네, 매우 많은 합격자들이 있었고요. 심지어 사 등급, 오 등급 학생도 합격한 사례가 있었다. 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나머지 과기원이나 네, 중경외시 대학들도 좀 넓게 퍼져 있는 것을 볼 수 있겠고요. 네, 다른 대학들은 네, 조금씩 보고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슬라이드에서 보였던 소위 유명한 대학들은 어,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거의 평균 등급이 일 등급에서 다 수렴한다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거의 이제 일인 거죠. 그렇지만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이제 접근했을 때는 훨씬 더 어, 등급 합격 비율이 굉장히 넓게 분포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어, 성적의 분포가 넓, 넓은 이유는요, 학생부 교과나 정시와 달리 성적에 구애받지 않고 합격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어, 말 그대로 종합전형은 종합적으로 학생을 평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신 점수가 높더라도 오히려 탈락하는 경우가 있었고, 내신 점수가 낮더라도 다른 부분을 진정성 있게 매우 열심히 해서 합격한 사례도 충분히 많이 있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압도적인 입시 실적이 나왔던 이유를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어, 정말 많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제 개인적으로, 네, 이것은 제 개인적으로 여섯 가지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어, 학교 종, 어, 학교 학종 시스템에 구축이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어, 우리 학교는 지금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고 시작한 지 팔 년이 지났습니다. 네, 이렇게 근육이 쌓이다 보니까 이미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는 건데요. 특히 최근에는, 어, 교육과정의 변화에 맞춰서 선택형 교육과정을 도입했고요. 학생 개별로 진로에 따라, 어, 본인이 수강하고 싶은 과목을 수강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했습니다. 네, 두 번째로 담임 교과 그리고 동아리 선생님들의 열정 그리고 노하우입니다. 어, 가끔 보면 이 선생님들이 어, 가정이 있으신가 싶을 정도로 학교에 매우 헌신하시고, 어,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계십니다. 역시 마음도 마찬가지고요. 또한 경험과 노하우도 계속 쌓이고 있으시다는 점, 네, 이것은, 어, 큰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어, 선배들의 발자취입니다. 어, 선배들이 대학에 가서도 어, 고등학교에서 했던 토론과 발표 수업 이런 익숙한 경험을 바탕, 바탕으로 해서 매우 두각을 보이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또 대학에서는 선배들의 이러한 점을 인정해 주어서 더 많이 뽑아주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어, 네 번째로는 남다른 활동입니다. 어, 작년 학생들이 외부에서 지원받은 예산만 해도 일억 원, 일억 원, 일억 원 이상입니다. 어, 심지어 올해는요, 어, 다른 학교가 코로나로 인해서 멈춰있는 느낌이 있는데요. 네, 그 이상의 실적들이 매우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창업이나 발명, 그리고 독서, 뭐 소프트웨어, 어, 부스, 대회, 뭐 연구, 경영, 메이커, 캠프, 예술, 스포츠, 뭐 분야 할 것 없이 다양한 분야에서 매우 적극적이고 주도적으로 움직이는 학생들이 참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대전 대신고등학교는 어, 모두에게 맞는 학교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하고 싶다, 내 진로에 맞는 활동을 내 스스로 찾아서 공부와 병행해서 함께 열심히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단언코 대전 대신고등학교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오늘은 대전 대신고등학교의 대입 실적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말씀드려봤는데요. 어, 우리 학교의 실적은 비교하면 비교할수록, 분석하면 분석할수록 아주 우수한 결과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으시게 될 겁니다. 저희는 어, 학생부 종합전형을 정말 우수하게 잘 준비해 오고 있고요. 이런 결과들은 모든 대신고 구성원들이 함께 이루어낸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